부산 사직야구장입니다. 롯데와 에스에스지의 주말 삼 연전의 마지막 경기, 올 시즌 구 차전 경기가 되겠습니다. 어제와 비교하면 포수인 조형우가 이지영으로 바뀐 것 외에는 정확히 같은 라인업. 시즌 열두 번째 선발 등판이고요. 사 승 이 패 육십삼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피 안타율은 일 할 구 푼, 평균 자책점은 일 점 팔오입니다. 전미재가 어제 이어서 오늘도 일 번 타자로 나오고요. 고승민과 함께 테이블 세터, 그리고 중심 타선은 윤동희 선수가 오 번으로 내려왔고 네 게임에 나와서 일 승 일 패 이십과 삼분의 일 이닝 육 점 육사의 기록을 올리고 있습니다. 배트 확인합니다. 돌지 않았다는 판정. 끈질긴 승부였는데 결국 십일 구 승부에서 볼넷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떨어지는 공을 맞췄고 오른쪽으로 뽑아냅니다. 최정이 공 바라보며 이 루까지 주자는 두 명으로 불어납니다.
네.
이민석 때립니다. 왼쪽 좌익수 잡았어요. 실점 없이 일 회를 건너가는 롯데. 강한 타구 일, 이간 뽑아냅니다. 선두타자 박성한의 안타.
네.
이지영 칠 번 타자 카운트는 원앤원이고요. 높게 솟구치는 타구 중견수 평범한 플라이, 그러나 짧은 타구예요. 중견수와 유격수 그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. 특히 정준재 선수 오 받아 때리면서 왼쪽에 안타. 세 타자 연속 안타. 주자는 가득 들어찹니다.
네.
이만 명이 넘는 관중이 조용히 이 상황을 지켜봅니다. 풀카운트. 먹힌 타구 오른쪽 우익수 잡습니다. 홈의 승부. 그러나 강하게 홈에 원바운드로 윤동희가 바로 홈에 승부했습니다.
네, 이 완전히 먹힌 타구였기 때문에 윤동희 선수의 이 타구는 들어오기가 힘듭니다.
일 사 만루 스윙 삼진. 오늘 경기 어쩌면 가장 중요한 삼진을 여기서 잡는 것 같습니다. 이번 타자 최준우 원투의 카운트. 에이비에스 통과합니다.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 무사만루에서 뜬 공 삼진 두 개. 이민석이 롯데팬의 응원에 이렇게 화답합니다.
그 상황을 차분하게 이 마운드에서 보여줄 수 있는 선수가 앤더슨이에요.
왼쪽 깊은 타구 점프 러닝 일 루 송구빈 나갑니다. 전준우의 통산 천구백구십육 번째 안타, 그리고 통산 삼천백 루타를 이 안타로 달성합니다.
서 베이스 맞고 페어볼, 베이스 맞고 페어볼. 이 타구에 전준우가 삼 루로 뜁니다. 타자도 이 루로 볼 이 루 연결, 이 루에 송구 높게 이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
불리한 카운트에서 공 하나를 참아내고 윤동희 선수가 이런 장타로 다시 찬스를 만들어내네요.
초구부터 스윙했습니다. 높게 보내는데 자, 이 타구가 충분한 비거리가 될까요? 삼 루자는 전준우, 중견수 최지훈 홈으로, 역시 롯데도 홈으로 도전은 못합니다.
야, 두 팀 모두 똑같은 상황이 생기네요.
이번 시리즈 육 타수 일 안타. 높게 다시 한번 비거리가 될까요? 또 한 번 애매한 타구. 자, 이번에는 이 루수가 뒤로 가서 잡습니다. 이번엔 에스에스지가 무사 이, 삼 루. 땅볼 투수 잡지 못하고 유격수 박성한 일 루 연결, 세 번째 아웃 카운트. 양 팀이 모두 똑같이 기회를 살리지 못합니다. 원투의 카운트. 스윙 삼진. 끝까지 따라가 봤습니다만 맞추지 못하는 장두성. 풀카운트. 스윙. 앤더슨이 두 타자 연속 삼진, 탈삼진 세 개째.
이뤄지는 거 자체가 좋은 거죠.
빠른 볼 바라봅니다. 백오십팔의 속구. 결국은 세 타자를 케이케이케이로 잡는 드류 앤더슨입니다. 가볍게 맞췄고요. 좌익 슬라이딩. 최준우가 아웃카운트를 잡아줍니다.
네, 이거는 굉장히 좋은 캐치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. 사실 뭐 앤더슨 선수가 이 마운드에서 강력한 공을 던졌을 때 외야 쪽에서 내야 쪽에서 미세하게 흔들리면 안 돼요.
맞춥니다. 오른쪽 낮은 드라이브 잡아냅니다. 두 개의 안타성 타구를 좌익수에서 하나 우익수에서 하나 건져줍니다. 오늘 양팀 통틀어 유일하게 지금 장타를 때려내고 있는 타자입니다. 윤동희. 왼쪽 떠갑니다. 좌익수 따라붙습니다만 더 이상 공간 없습니다. 주먹을 불끈 쥐는 윤동희. 양팀 영 대 영의 균형을 윤동희가 깹니다.
네, 윤동희 선수가 팽팽한 이 상황에서 선취 홈런, 정말 완벽한 타격을 해주네요.
윤동희의 솔로 홈런. 어, 금요일 경기에 등판했습니다. 여섯 게임에 나와서 육과 삼분의 이 이닝 오 점 사공의 평균 자책점. 풀카운트. 스윙 삼진. 백오십이의 빠른 공. 이천일 년생 올해 스물네 살의 최준용. 높은 공 걷어내지 못합니다. 두 타자 모두 삼진.
아하, 풀카운트 승부에서 결국은 고명준을 내보냅니다. 이렇게 되면 열다섯 타자 만에 에스에스지가 일 루에 주자를 내보내게 됩니다.
음.
육 번 타자 박성한, 오늘 안타 있습니다. 배트가 쪼개지는 소리, 한방 뒤에서 잡아!
어우.
그런데 송구가 흐르면서 이닝이 안 끝나요.
이렇게 타이트한 경기에서 이런 미스는 굉장히 좀 크게 느껴집니다.
받아 때립니다만 높게 솟구치는 타구, 파울 지역 우익수 이 루수, 이 루수가 나가면서 잡아냅니다. 실책을 덮어주는 고승민. 배트 스윙 여부 확인하는데 돌지 않았다는 함지훈 삼루심의 판정. 그러면 볼넷입니다.
네.
스윙 여부에 대한 어필인 것 같죠?
음, 체크스윙이죠, 체크스윙.
음, 이숭용 감독이 보고 있는 그림이었을 거거든요.
네, 여기서 이만큼을 나갔다라고 봤기 때문에 강하게 이숭용 감독이 어필을 하는 겁니다.
음,
네.
앤더슨은 평균 구십사 점 오구, 가장 많이는 백십이 개. 변화구 잡아당겼고요. 땅볼 박성한 잡고 이 루 연결, 정준재가 일 루까지. 이닝을 끝내는 드루 앤더슨, 병살타 유도하면서 미소를 되찾고 있습니다. 서른여섯 번째 등판이고요. 이십팔 이닝 삼 홀드 오 점 일사의 기록. 에스에스지에서도 두 시즌을 뛴 적이 있습니다. 빗맞으면서 땅볼 투수 쪽으로 굴러갑니다. 침착하게 잡고 일 루 아웃입니다.
야, 이 상황이 굉장히 타이트하게 판독을 해달라고 지금 표시를 했어요.
어허,
네.
타 판정은 세이프. 이렇게 되면 선두 타자가 출루하게 됩니다. 시즌 서른한 번째 등판이고요. 사 오 원승 십일 홀드 사 점 이오의 시즌 기록을 올리고 있고요. 포스터 손성빈으로 바뀌었고요. 투구 동작
오, 네.
들어왔나요? 오호, 몸에 맞았군요.
몸에 스쳤다는 네요. 네네.
몸에 맞았군요.
들어온 게 아니고, 네네네.
이 구도 공격 센터 쪽으로 장두성, 장두성 따라갑니다. 잡아냅니다. 그리고 이 루자 삼 루 태그,
어, 리터스가 늦었어요.
태그 들어갑니다. 삼 루까지
아, <laughs>
스윙 삼진.
기대를 많이 하는 상황이고요.
이제는 팔 구째 승부. 정철원과 최정 갑니다. 삼 루 쪽 페어볼, 페어볼 동점. 그리고 공이 굴절되면서 일 루자도 삼 루로 돌아왔어요. 볼 연결됩니다만 들어옵니다. 역전 적시타 최정이 해냅니다.
오늘 경기가 풀리지 않았어요. 많은 찬스들도 없었고요. 결국 최고의 순간에 이 최정 선수가 이 경기를 역전으로 만들고 있네요.
이번에는 롯데가 비디오 판독을 요청합니다. 그대로 넘어가면 어, 이렇게 횟가루가 됩니다만 이 삼 루가 그 기준점이에요. 땅볼이기 때문에.
그러면서 페어볼 이 대 일로 이제 에스에스지가 최정의 적시타로 역전에 성공을 합니다. 시즌 아홉 번째 등판 팔 점 팔칠이고요. 중요한 공 하나가 될 듯합니다. 이사의 주자는 이 루. 받아 때렸는데 투수 그리고 외야까지 공이 굴러갑니다. 최정이 홈으로 볼 연결. 홈에 먼저 이 대 일이 아닌 이제는 삼 대 일. 이사 후에 최정과 한유섬이 경기를 뒤집어 놨습니다. 이제는 삼 대 일 두 점 차.
한순간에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점수를 만들어가는 에스에스지입니다.
그렇습니다. 그것도 이사 후 고명준이 일 구를 공략했지만 이번엔 중견수 쪽 장두성이 잡아냅니다. 최정의 적시타, 한유섬의 적시타, 에스에스지가 두 점을 리드합니다. 쓰리볼 카운트까지 가고 있고요. 어허, 선두 타자 볼넷. 쓰리 앤 원 스트라이크 그리고 이 루까지 팔 구째 승부. 앤더슨의 백일 구가 스트라이크 존을 벗어나면서 주자는 두 명. 시즌 서른한 번째 등판 이 패. 삼 유간 갈라놓습니다. 일 루자 무리하지 않고 만루. 고영민 코치가 윤동희의 발걸음을 묶었습니다. 이러면서 무사만루
네, 정말 매우 엄청난 이 파워가 느껴지는 롯데의 공격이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.
맞춥니다. 느린 땅볼이 됐어요. 자, 일 루로만 한 점 차 경기 삼 대 이.
이거는 사실 손성빈 선수가 너무 결과를 잘 만든 그런 인플레이 타구가 돼버렸고요. 결과로 잘 만들어냈습니다.
윤동희가 삼 루에서 홈으로 뛰어들면서 일단은 두, 두 점의 점수차에서 한 점으로 줄었습니다. 올해가 일 군 기준 스무 번째 시즌. 받아 때렸고요. 외야로 이 타구가 잡힙니다. 최지훈 잡고 삼 자 뛰기 시작. 홈에 연결. 홈에 그리고 타자 이 루 삼 자 삼 자에서도 세이프예요. 경기는 동점.
올 시즌 장두성 선수라는 선수가 나타난 게 이런 상황에 멋지게 보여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
오늘 안타 없이 네 번째 타석 스윙 삼진 동점까지였습니다. 결국 무사만루에서 땅볼과 희생플라이로 타점 두 개. 다시 경기는 새로운 시작입니다.
투수를 힘들게 하는 거예요.
받아 때립니다. 과연 이 루까지 이 루까지 갈 수 있을 듯 담장을 맞고 튕겨져 나옵니다. 선두타자 이 루타 고승민.
김동혁으로 교체됐습니다. 자동고의 사구, 레이예스와는 승부하지 않는 에스에스지입니다. 서른 번째 등판 팔 홀드에 삼 점 이오의 기록인데 번트는 삼 루 쪽으로 잡고 일 루 아웃입니다. 희생번트 전준우가 성공합니다. 자, 득점권 두 명.
네, 번트도 완벽하네요. 왜냐면 이 다음은 이제 윤동희가 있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나승엽으로 이렇게 이어지기 때문에요.
이 구, 일 구가 빠지면서 투볼이 됐어요.
이렇다 그러면 이제 베이스가 이제 오픈돼 있기 때문에 과연 오늘 경기에서 잘 던졌었던 윤동희를, 그렇죠. 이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
자동고의 사구.
네.
이 부분이 그래서 궁금했어요. 자동고의 사구로 보내면 그 다음이 나승엽인데, 그리고 김민과 나승엽의 대결. 투수 잡았어요. 일, 이, 삼으로 갑니다. 더블 플레이. 병살타. 이렇게 이닝이 끝납니다. 롯데가 가장 걱정했던 병살타가 나오면서 삼 대 삼의 균형은 깨지지 않습니다. 시즌 스물네 번째 등판이고요. 십사 세이브에 일 점 공칠. 멀리 갑니다. 타구는 담장 쪽 그대로 담장 앞쪽에서 원바운드. 그러면서 최지훈이 삼 루, 삼 루에 도전합니다.
삼 루요.
볼 중계 플레이 약간 넘어갔고 삼 루까지 슬라이딩해서 들어갑니다. 일 사 삼 루 스윙 삼진아웃.
포심도 있고 스플릿도 있습니다.
통산 맞대결은 삼 할 사 리. 아, 공이 빠졌어요.
오.
공이 빠집니다. 삼 루자 득점. 여기서 삼 루 주자가 폭투의 홈으로 사 대 삼 앞서는 에스에스지. 삼 대 삼 동점에서 삼 루타와 폭투로 한 점을 내준 김원중입니다. 스윙 삼진. 구 회 말 롯데의 공격. 칠 번 타자 손호영부터 한 점 차에서 시작하겠습니다. 스물여섯 번째 등판 구 세이브 일 점 공오. 원앤투. 삼 유간 깊은 타구 바운드가 튀면서 박성한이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아줍니다. 숨 막히는 순간.
아.
투 앤 투. 스윙 삼진. 투아웃. 현재 에스에스지가 한 점 차 리드. 높게 들어올립니다. 중견수 최지훈. 오늘 경기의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냅니다. 최종 점수 사 대 삼. 에스에스지가 오늘 승리와 위닝 시리즈를 모두 가져갑니다.
네, 오늘 굉장히 좀 타이트한 흐름 속에서 이 마지막에 이 조명현 선수가 완벽한 세이브를 올리면서 경기를 잡아가네요.